앞에서 주호영 의원님께서 말씀을 잘 해주셔서 제가 마침 이어가기가 매우 편안해졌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정치 투쟁이다, 혹은 잘못되어 가고 있는 문재인 정부다, 혹은 잘못돼가는 체제와 제도를 어떻게 바꿀 수 있겠냐, 어떻게 이 물꼬를 전환을 시킬 수 있겠냐. 그것은 이, 이 문제의 본질은 누구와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누구와 어떻게 문제는 정치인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유정당이, 보수정당이, 우파정당이 지향하는 가치가 뭐냐, 무엇을 옹호하느냐, 누구를 대변하느냐에 대한 가치 정립에 있다고 봅니다. 이 가치 정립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매우 간단한 문제입니다. 일하는 사람, 땀 흘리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 책임을 다하는 사람을 옹호해주고 지지해주고 그 사람들을 보호해주는 정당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시위하는 사람, 불만 터뜨리는 사람, 플랜카드 내거는 사람, 광화문에 나가는 사람, 촛불 드는 사람, 불만 터뜨리는 사람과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일하는 사람을, 책임지는 사람을, 묵묵히 일하는 사람을 대변하고 지지한다는 것이 분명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대중들과 함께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거는 무슨 의미냐 하면은 계단 청소하는 아주머니들, 주방에 가서 주방 일하는 아주머니들을 우리가 지지해줘야 됩니다. 그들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스물두 살짜리가 베이커리에 가서 모자 쓰고 앞치마 두르고 일하는 사람들, 스물여덟 살짜리가 조그마한 일식집이라도 내서 창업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매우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새벽에 출근하는 사람이 새벽까지 술 먹는 사람들을 세금 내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새벽에 출근하는 사람을 보호해줘야 됩니다. 계단 청소하고 주방 일을 하고 베이커리를 하고 조그마한 일식집을 내고 용접을 하기 위해서 이 용접 가면을 쓴 사람들을 우리는 지지해주고 그 사람들이 더 잘 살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사람들이 자기 몫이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그게 보수정당이고 자유정당이고 자유한국당의 저는 과제라고 봅니다. 의존하려는 사람, 세금 바라는 사람, 수당 달라는 사람, 일자리 달라는 사람들을 아무리 우리가 민주당에서 삼십만 원 줄 테니까 우리는 이십만 원 준다. 거기서 다시 백만 원 줄 테니까 우리 팔십만 원 준다. 그래가지고는 전 백 년이 가도 안 되는 문제라고 봅니다. 우리가 지지하는 보수, 우파, 자유, 시장이 지지하는 명백한 지지 세력은 일하는 사람입니다. 땀 흘리는 사람입니다. 계단 청소하는 사람입니다. 주방일 하는 사람입니다. 베이커리에 나가서 앞치마 두르고 모자 쓰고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그 챔피언이 그 사람들을 옹호하고 그 사람들을 우리 쪽으로 만들고 노란우산 공제든 뭐 여러 가지 세금 간소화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는 일하는 사람을 보호한다는 것이 명백해야 그것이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세력들, 지지 기반, 대중과 함께하는 그리고 나라를 바로잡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저는 무슨 가치를 지향하느냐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이다, 보수다, 시장이다, 자유다라는 것은 저는 공정성을 지켜나가는 세력이다, 정치 세력이다라고 분명히 해야 됩니다. 기회균등을 보장해주는 정당이다. 다시 도전하고 다시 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정당이 보수정당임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이것은 다시 앞에서 얘기하는 열심히 일하는 정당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주변에 가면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누가 중소기업이든 상공업을 조만하게 자영업을 해서 꽤 잘 삽니다. 근데 친구들 모임에서 가면은 걔가 없는 자리에서 야, 걔 반에서 사십칠 등 정도 하던 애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이 문제의 본질은 땀 흘리는 사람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학위, 스펙, 시험 성적을 의존하는 사회입니다. 그것은 시장경제사회도 아니고 기회균등의 사회도 아니고 자유사회도 아닙니다. 공정한 사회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누가 성공하느냐? 남이 원하는 것을, 남이 필요로 하는 것을, 남이 선택하는 것을 더 많이 제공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회입니다. 그럼 시장을 얘기하고 자유를 얘기하고 보수를 얘기하고 기회균등을 얘기하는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가치를 지켜줘야 되느냐? 그건 학위가 아니고 스펙이 아니고 시험이 아닙니다. 더 나은 서비스, 더 나은 물품, 더 나은 기술, 더 나은 상품, 더 나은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소중하게 생각하고 존경해주고 가치를 부여해줘야 됩니다. 거기에 저는 나라의 갈 길도 있고 보수정당, 자유정당의 갈 길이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지난 정부에서 오랜 기간 동안에 연봉제를 만들었습니다. 성과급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연봉제와 성과급 제도와 호봉제와 연공서열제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연공서열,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월급을 받는 게 그게 정당한 것입니까? 스물여섯 살짜리가 시험 잘 봐서 한 번 들어가서 육십 세까지 삼십사 년 근무하는 것이, 그러면서 매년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서 구천만 원, 구천사백만 원 받는 사회가 그게 정상적인 겁니까? 아닙니다. 지금 현대자동차 마찬가지고 현대중공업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작업을 하는데 처음 들어갈 때는 이천팔백만 원, 삼천백만 원을 하고 삼십 년이 지나면 구천칠백만 원을 받습니다. 소위 얘기해서 민노총이다, 진보 세력이다, 많은 사람들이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얘기합니다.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얘기하는데 왜 들어간 사람은, 청년은 이천팔백만 원 받고 삼십 년이 지난 사람은 구천칠백만 원 받습니까? 똑같은 일을 하는데. 나이가 계급입니까? 한 번 들어가면은 생산성이 있든 없든 열심히 일하든 민노총 투쟁을 하든 거리로 나가든 노조 활동만 하든 구천칠백만 원 받는 사회가 이게 정의사회입니까? 이게 기회균등입니까? 이게 공정사회입니까? 저는 이 제도를 자유한국당이, 보수가, 자유정당이 이 기득권 구조를 깨야 됩니다. 이 기득권 구조를 깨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 땀 흘리는 사람, 성과를 내는 사람, 더 좋은 서비스, 더 좋은 물품, 더 좋은 기술을 제공하는 사람한테 그 몫이 돌아가게 하는 그 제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거꾸로 성과급 제도, 성과 낸 사람한테 성과를 주고 더 많은 역량을 가진 사람한테 월급을 더 주자는 것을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현 정부에서 하는 것이고, 그거를 무너뜨리는데 자유한국당이 그냥 가만히 막아내는 것입니다. 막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를, 누구의 가치를 지켰다는 것입니까? 그래서 지향하는, 아까 조호영 의원님이 지향하는 가치 몇 개를 중심으로 반복해서 얘기하자는 말씀, 저는 굉장히 동의합니다. 기회균등이다, 공정사회다, 일하는 사람의 가치다, 묵묵히 책임있게 일하는 사람들을 지원하는 정당이다 라는 거를 명확히 할 때 또 그거에 맞는 제도, 관행, 법을 가지고 격하게 국민들한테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상징화돼서 카테고리화해서 투쟁할 때 대중들의 지지, 국민들의 지지, 그리고 한국 사회의 전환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이, 삼 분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의 문제는 정당 간의 문제, 무슨 거대 담론, 이 정치권의 수준에서 일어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현장에서 일어납니다. 제가 말하는 이 현장이라고 하는 것은 구로시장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천호시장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이 앞에 공덕시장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중학교 모임과 고등학교 모임에서 일어납니다. 그 현장 싸움이 전체 싸움의 본질입니다. 상인 세네 명이 모여서, 고등학교 동창 몇 명이 모여서, 중학교 동창 몇 명이 모였는데 소위 잘못된 길 진보를 걷는 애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비로소 이제 한반도에 평화가 열리는 거 아니야? 거기에서 쭈삣쭈삣하거나 침묵하거나 조금 한다는 얘기가 좀 더 봐야지 에서 끝나는 한 이미 현장 싸움은 끝난 겁니다.
아니, 대기업이 돈 벌어서 자기 배만 불리는 거 아니야? 그 의도적인 얘기입니다. 여기에 마저 혹은 침묵, 동조 그런 측면도 있지 이미 현장 싸움에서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가고자 하는 가치, 사실, 진실 이 명확해야 됩니다. 이제 비로소 한반도의 평화가 열리는 거 아니야? 아니, 노태우 정부 때 불가침 조약 안 맺었습니까? 노태우 정부 때 비핵화, 한반도 비핵화 선언 안 했습니까? 김영삼 정부 때 갈루치와 강석주 간의 북한 비핵화 선언 안 했습니까? 천구백구십사 년에 중유 제공하고 이천오 년에 구일구 합의 안 했습니까? 북한이 핵 포기하고 비료 석유 중유 준다고? 이천육 년에 이일삼 합의 안 했습니까? 이천십이 년에 합의 안 했습니까? 불가침 합의, 비핵화, 핵포기 선언 지난 이십팔 년 동안에 아마 열네 다섯 번 했을 겁니다. 무슨 비로소 이제 한반도의 평화가 열립니까? 대기업이 돈 벌어서 자기 배만 불려? 그럼 그동안 망한 기업들은 다 돈 벌어서 남한테 도와줘서 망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는 정, 당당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분명한 가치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현장에서도 임해야 되고 친구 모임에도 가야 되고 시장 바닥에서도 얘기해야 되고 그 싸움이 전체 싸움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정당하다는 거, 우리가 가는 길이 번영으로 가는 길이고 대한민국의 길이라는 거를 명확히 하고 거기에 기회주의적이고 쭈삣쭈삣하고 눈치 보고 그러는 사람하고 같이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정당을 재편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정당을 재편해야 됩니다. 확고한 사람, 싸우는 사람, 가치가 분명한 사람, 가는 길이 명확한 사람들 삼십 명, 사십 명, 육십 명 그들하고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지역구에서부터 동에서부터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을 재편해내지 못하면 영원히 밀려가는 겁니다. 할 얘기는 많겠습니다만 줄이겠습니다. 당당하시기 바랍니다.